안녕하세요, 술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일 화요일입니다. 트럼프 리스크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가 하락에 영향이 미칠지 함께 나눠볼 거고요. 엔비디아 미래 매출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엑스엑스엘, USD, NVDL 매수 시점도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티큐큐 칠십오 불, 엑스엑스엘 오십오 불에 마감하였습니다. 트럼프 대 바이든, 어, 티비 토론 상황전에서는 오십오 대 사십오로 트럼프가 살짝 유리했습니다. 현재는 육십 대 삼십오로 이제는 트럼프가 우세하게 예상을 되고 있습니다. 면책특권을 대법원으로부터 발표를 하면서 공화당 후보로는 트럼프가 유력하게 되었고요. 당선은 육십 퍼센트면 많이 우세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과연 민주당에서 어, 바이든으로 가능할지도 함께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미셸 오바마가 다음 주자로 나올 것도 함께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채권은 오 퍼센트가 갈까요? 트럼프의 감세는 주가에 좋은 영향이 될 수 있습니다. 법인세 감면을 해주면 시장의 우위적인 스탠스가 될 수 있을 거라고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조업 구매자 관리 지수는 지금 예상치를 좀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조업이 아주 나쁜 수준은 아니고요. 신규 주문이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괜찮은 지표였습니다. 나이키는 대표 제조업 회사인데요. 나이키 실적을 보면은 조금 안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제조업들이 어떻게 변화되는지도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십 년물 국채는 트럼프의 영향과 엔화가 지금 이렇게 상승하고 있다. 백육십 엔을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때문에 미국채 채권을 대량 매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결국에는 이렇게 채권 금리는 상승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년물 채권 금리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나스닥은 이렇게 영 점 팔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다우도 약 상승을 했고 에스앤피도 약간 상승을 하는 모습, 러셀 이천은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제는 기술주의 상승과 테슬라는 로보택시의 영향으로 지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인도량 발표가 있는데 과연 어떨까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은행 섹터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 테스트를 통과하고 자사주 매입과 배당을 증액시키면서 계속 상승 중입니다. 공포와 탐욕지수는 지금 중립 단계입니다. 그래서 상승할 여력은 많이 남아있는 상황은 맞습니다. 하지만 풋콜 옵션을 보시면 지금, 어, 풋에 대한 방향들이 전혀 없습니다. 베팅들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한 방에 이렇게 조금 공매도를 하면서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매도 심리가 갑자기 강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중을 아주 많이 확대해서 투자하기보다는 지금 약간 방어적으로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풋콜 옵션도 이십 대로 떨어지고 여기 있는 상황처럼 일로 올라간다. 그래서 매도 심리가 아주 많이 올라간 상황이라면 좀 비중을 늘려보는 것도 괜찮겠지만 지금은 두 개의 지표가 조금 적절하지 않은 순간이기 때문에 비중 확대보다는 약간의 비중을 확대해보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십 년물 국채가 지금 오름에도 나스닥 백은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 구천삼백육십일까지 지금 떨어지지 않는다면 크게 문제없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시 이렇게 떨어져서 만 구천삼백육십일을 붕괴하고 떨어진다면 하락 추세 전환이 있겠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박스권을 형성하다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더 많다라고 지금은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똑같은 박스권입니다. 가장 중요한 오천삼백칠십육을 깨느냐 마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만약에 이 부분을 깬다면 크게 하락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 박스권을 형성하고 다시 에너지를 모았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좀 더 커 보이는 상황입니다. 다우도 오래간만에 이렇게 상승하는 것처럼 만들었으나 결국 상승하지는 못했고요. 지금 이 부분에서 어, 매수하셨다면 지금 좀 관망하면서 지켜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기술주에서 순환장으로 다시 다우한테 오지 않을까 했는데 지금 이렇게 순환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 종합도 지금 현재 박스권입니다. 그래서 지금 알에스아이도 지금 높은 상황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 지금 내려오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계속 유지를 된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계속 유지를 할 수 있을지, 그래서 상승장을 계속 만들어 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떨어진다면 그때 한번 분할 매수의 기회를 잡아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아직은 좀 관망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티큐 역시 세 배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지금 정확하게 방향을 못 잡고 여기 박스권에 있습니다. 상승 랠리가 저는 계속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언제 얼마나 조정을 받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큐큐큐라면 매도 없이 그냥 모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티큐큐큐 또한 장기 계좌의 저점을 매수했다면 계속 쭉 가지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단기적으로 매도보다는 매수 시점이 온다면 이렇게 조금 떨어지는, 이렇게 좀 떨어지는 구간들이 온다면 매수해가지고 지속적으로 모아가는 게 티큐큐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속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일배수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그냥 계속 적립식으로 모아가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질 때가 아니면 계속 상승해버리면 매수할 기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졌을 때 조금 분할로 계속 매일같이 적립식으로 매수한다면 떨어지더라도 좋은 매수 평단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석스 같은 경우는 적립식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반도체 레버리지 두 배 유에스디입니다. 물론 엔비디아가 비중이 많기 때문에 그냥 일반 두 배로 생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백삼십이 불 때 좀 매수를 들어갔고요. 이제는 백이십일 불 정도를 좀 기다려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차례차례 분할 매수 이렇게 피라미드 형식으로 한 주, 두 주, 세 주 이런 방향으로 좀 비중을 늘려가면서 매수한다고 생각하고 저는 접근해 볼 생각입니다.
애플은 현재 상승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현재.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계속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판매가 저조하다는 뉴스도 있고 앞으로 에이아이 폰이 출시되면 상황이 더 좋아질 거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큰 하락보다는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다가 상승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좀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소는 지금 계속 상승 중입니다. 이렇게 좋은 시점에 매수했다라면 좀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큰 하락 없이 꾸준히 우상향하는 종목입니다. 에이아이 관련된 최대의 우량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소는 꾸준히 모아가시면 좋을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피엔케이는 은행 세 배입니다. 지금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은행 스트레스 테스트를 통과했고요. 현재는 아주 긍정적인 상태입니다. 배당도 늘리고 자사주도 늘리고 자사주 매입도 늘리고 있으니까 현재는 상승 추세를 좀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십칠 점 구오 불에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꽤 수익이 많이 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수익 실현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쭉 모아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당분간은 모아갈 생각입니다. 엔비디아는 현재 시가총액이 늘어가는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애플, 마소 이렇게 좀 더 어, 일 위부터 삼 위까지 좀 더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지금 계속 엔비디아는 이렇게 늘어가고, 어, 애플도 마소도 이렇게 계속 늘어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이 늘어나는 건 앞으로 좋아질 주식이 상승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당분간 에이아이 테마에 관련된 주들이 상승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를 보시면 지금 매출, 이게 파란색이 매출이고요. 이게 순이익입니다. 옆에 검정색이. 그래서 매출도 계속 상승을 하고 있다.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도 계속 상승을 한다. 그리고, 어, 순이익도 지금 계속 상승을 해가고 있는 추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도에서 이십오 년 그리고 이십육 년도까지 내년이 어떨까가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올해는 상당히 좋습니다. 내년도 좋아지고 이십육 년에도 상당히 좋아질 거기 때문에 우상향을 계속 만들어갈 수 있고요. 거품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실적이 뒷받침해주는 회사라고 보시면서, 어, 거품 논란보다는 앞으로도 더 상승할 여력이 많이 남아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가 크게 하락 후에 지금 이렇게 횡보하고 박스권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육십칠 불에 좀 들어갔고요. 그래서 조금 더 빠진다면 오십구 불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온다면 좀 더 비중을 크게 늘려서 들어가겠죠. 어, 그때 분할 매수가 저는 괜찮다고 보고요. 앞으로 이렇게 좀 빠졌을 때 산다면 저는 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이런 우상향을 할 겁니다. 이렇게 빠졌지만 다시 상승한다. 이렇게 좀 빠졌을 때 매수한다면 이렇게 다시 상승한다. 이런 패턴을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적과 순이익도 보셨겠지만 계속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는 엔비디아니까 너무 겁내지 마시고 이렇게 비중 조절만 잘 하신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수 일 번의 미국 주식 투자 이야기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